여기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아무래도 오색국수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오랜만에 문화센터 가서 그러는 거야? 문화센터 친구들 만나러 가자.
오늘은 럽럽이가 문화센터에 다녀오는 날입니다. 롯데백화점 동래점에서 수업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혜미랑 태우고 데려다주러 가고 있어요. 이게 한 40분 정도 수업인데 뭐 준비하고 챙기고 나오고 하면 1시간 조금 더 넘게 걸리더라고요.
잘 다녀와. 윤슬이 잘하고 와. 에? 1시 반까지 여기 오면 된다고?
한 25분?
25분 알겠어. 윤슬 잘 갔다 와. 안녕.
자유, 지금 1시간 좀 <laughs> 1시간도 안 남은 것 같아. 제가 지금 자유라고 짓거렸나요? 아니죠. 그 보편적인 어떤 거대한 담론으로서. 그리하여 오늘은 부산 동래구 온천동에 왔습니다. 야, 이거 뭘 먹지? 이거 혼자라 가지고 몽들 육회 비빔밥 이거 집에서 시켜 먹어보긴 했는데 아유, 뭐 혼밥이라 가지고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네, 맛은 있었어요. 집에서 시켜 먹기도 깔끔했고요. 아하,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던 호한평면옥이 보이네요. 여기는 제 영상을 보고 다녀오신 분의 블로그 글을 봤는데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아, 이럴 땐 정말 어쩔 수 없는 변화지만 제가 다 죄송스럽고 그렇습니다. 혹시나 다녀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네요. 저도 예전에 블로그를 한 적이 있어서 츄릅켠을 검색해가지고 열심히 글을 정독한 다음에 좋아요도 꾹 누른답니다. 식당 후기를 공유해주시는 감사한 분들 모두 화이팅! 미성 버섯 수제비인가? 아니, 옆에 골목도 한번 보자. 여기 문창식 갈비탕도 예전에 영상 후기를 한번 남긴 적이 있었지요. 아, 요 골목에서 뭐가 있나 볼까요? 아, 근데 벌써 지금 고민하다 시간이 꽤 흘렀어요. 아니, 왜 문세는 40분밖에 안 하는 거야? 현이국수랑 골목이라. 아, 오른쪽은 추어탕이랑 여러 가지를 파는 그런 식당이고요. 왼쪽은 국수집이군요. 아니, 츄릅켠아 츄릅켠아. 대단히 특별한 메뉴, 특별한 메뉴. 굉장히 맛있는 걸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국수 갖고 되겠냐, 되겠냐, 되겠냐. 아니야, 정신 차려. 특별한 날에만 쓰는 게 일기가 아니야. 정신 차려. 붕어빵을 먹더라도 외식인 것이다. 아니, 근데 간판이 너무 새건데. 아, 2011년부터면 10년이 넘으셨네요. 그러면 또 이건 못 참지. 이 집입니다. 골목 깊숙이 숨어있는 멸치 육수 국수집 현이국수입니다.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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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아, 그건 현안. 그럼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한 명인데 식사 될까요? 네, 접종.
물을. 예.
감사합니다. 저희 오색국수하고 김밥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전에 족발은 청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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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결하게 드드든 만집시다.
오래된 집도 좋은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기분이 좋네요. 깔깔깔깔깔깔. 내부입니다. 테이블 간격은 여느 국수집처럼 그렇게 널널한 편은 아니고요. 혼밥에 최적화된 벽 카운터석은 없습니다. 메뉴입니다. 제가 주문한 건 요 김밥이랑 오색국수인데 요 오색국수가 뭔지 참 궁금하더라고요. 이렇게 아담한 식당에서 색깔을 5개 내기가 쉽지 않아. 받아 쓰시는 거구나. 생활의 달인? 이 편은 안 보긴 했는데 뭔가 엄청난 재료들이 나왔을 것 같네요. 그럼 그냥 잔치국수를 먹을 걸 그랬나. 근데 뭐 국수는 이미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좀 있었으면 비빔국수도 먹어봤을 텐데 이거 혹시 드셔보신 분 어떠셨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네, 그리고 둘째 넷째 일요일은 휴무라고 합니다. 아, 참 따스한 말이다. 괜찮아, 잘 될 거. 아, 근데 여기 제가 다년간 쌓아온 외식밥 눈칫밥 경험으로는 여기 지금 아버님 어머님이 하시는데 분명 따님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뭐 보이시진 않는데 이런 인테리어 손글씨 이런 걸로 유추해 봅니다. 이건 양념장인데 때깔이 아주 곱네요. 농도도 되직하. 요 양념장은 안 넣어 먹어볼 수가 없겠어요. 오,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색국수랑 김밥이 함께 나왔습니다. 먼저 오색국수부터 5,000원. 위에는 애호박이랑 부추인가요? 뭔가 초록색이 올라가 있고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시금치는 비싸서 국수에 잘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요 오색면은 백년초, 쑥, 자색고구마, 호박, 다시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천연재료라는데 자연의 색깔이 이렇게 예쁘네요. 예전에 수영 망미동 쪽인가 거창 까막국수에서 면을 직접 만들어 쓰시던데 저는 혹시 그런 건가 싶었어요. 야, 주전자가 따로 나오니까 참 좋네요. 이렇게 나오면 이제 나중에 국물을 더 부어 먹었을 때 더 따뜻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어우, 국물 색깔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따르시오 따르시오. 아우, 야, 아주 정갈하다 아주. 주전자 보니까 김해 대동할매국수 생각이 나네요. 지금 이제 리뉴얼해서 깨끗해졌다던데, 아, 일단 먼저 꺼내야지. Yes! 숟가락과 젓가락. 아, 그래, 대동 할매국수는 참 맛있었죠. 지금 바뀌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는 참 맛있었어요. 면이 벌써부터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면들이구나. 이게 색깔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한 올 한 올 다 잘 보이네요. 이렇게 육수와 보다듬어 주다가 그 위에 따스운 국물을 끼얹어 줄 거예요. 지금 멸치 육수 향이 아주 그냥 뭐, 아유, 면 색깔 곱다. 예? 지우개 똥 모아뒀다가 한 줄로 길, 야마 그냥 나가 임마. 지금 식사 중에 말이야 그게. 아무튼 이 예쁜 지우개, 야, 아이 조졌네 이거. 국물부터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국물 맑은 거 보소. 거의 지금 제 마음속이고요. 오, 국물 진하다. 맑은데 맛은 굉장히 깊네요. 눈이 번쩍 뜨여버리는데. 오, 고소하네. 야, 이 뭐지?
멸치 육수가 상당히 감칠감칠 간도 딱 맞춰져 있고요. 쌉싸래한 피니시까지 완벽한데요. 여길 너무 과소평가했는데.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동 할매국수의 그 멸치공국의 진하기가 토르나 슈퍼맨 같은 그런 천상계의 느낌이라면 여긴 약간 지구상에서 굉장히 센 느낌, 아이언맨이나 뭐 배트맨 같은 느낌이겠죠? 텀블러 각인데. 이 다섯 가지 각각의 맛이 막 제 혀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그냥 흰면이랑 맛은 다릅니다. 다시마 맛이 좀 나는 것 같고요. 애들이 합체를 해 있어서 각각 느끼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좀 건강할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은 있습니다.
에어로타워의 자연바람이 출입해요. 사용하실수록 쭉 계속 업그레이드되는.
근데 여긴 흰면이랑 확실히 식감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국수 소면은 물에 끓였을 때 약간 통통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약간 뭐랄까 면이 압착된 느낌? 그래서 여기 일반 국수의 맛이 또 더 궁금해져요. 그렇지만 눈으로는 즐겁다. 어이구 어이구, 아까 육수 붓는다고 정신이 없어서 김치를 보지도 못했네요. 약간 당근 느낌이 확실히 난다, 그죠? 아삭아삭한데요. 겉절이 양념 맛은 아니고 약간 콤콤한 스타일. 맛이 잘 깃들여져 있어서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수집들은 확실히 저마다의 개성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용호동 버스 정류장 앞에 있는 그 국수집은 정말 저렴해서 후루룩 뚝딱 먹고 나오기 정말 좋고요. 서면에 화정국수 이전하기 전에도 정말 다닥다닥 붙어서 맛있었죠. 저는 이렇게 먹고 나서 끝맛이 쌉싸래하게 끝나는 것이 멸치 육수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이 멸치 육수 정말 대맛. 그래, 이건 김치 단무지고 옆에 이건 뭐지? 아, 땡초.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먼저 같이 나오는 이런 옵션 참 좋네요. 그리고 김밥입니다. 2,500원. 그래요. 국수집에 김밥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긴 한데 요 밥알이 보니까 조금 경직돼 있어요. 그러니까 따끈따끈한 밥으로 바로 싸는 그런 김밥은 아닌 것 같아요. 햄은 없고 단무지, 맛살, 계란, 우엉, 당근, 오이가 들어있네요. 놔라, 이건 놔라. 단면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은 아이고야! 막 그냥 빨리 먹겠습니다. 그래요. 밥알이 좀 차가워요. 그리고 참기름 향이 막 진하고 그런 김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 김밥들은 참기름이 좀 하드 캐리 해주는데 김도 좀 누글누글하고요. 오늘 김밥 주문이 별로 없어서였을까요? 오늘은 김밥 말고 비빔국수를 하나 더 시켜볼 걸 그랬네요. 제가 서동에서 맛있게 먹은 김밥이 있는데 거기도 다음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는 이 양념장이랑 땡초를 넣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또 생각나는 건데 그 민락동 쪽이나 수영 쪽에도 굉장히 좀 푸짐하게 주는 그런 국수집 하나 있었어요.
그렇죠. 이 양념장을 안 넣을 수는 없는데 전 넣기 전에 그 멸치 육수가 너무나도 매력적이었는걸요. 양념장 넣은 것도 괜찮긴 한데 왜 돼지국밥집에서도 다대기 넣기 전에 그 국물이 조금 그리워지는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양념장 넣지 마시고 꼭 그냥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그리고 혹시 비빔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약간 골뱅이 회무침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송동의 구포국수 전문이나 수영 회국수가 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아, 2,500원이긴 하지만 요 김도 조금 아쉽다.
<laughs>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오색은 빨리 퍼지거든.
아, 그렇군요.
조금 저기 되나 놓으니까 우리 국수보다는 조금 빨리 퍼지더라. 그 사진 찍는다고 빨리 안 먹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주방의 사장님께서 참 친절하시네요. 아, 그리고 오색국수가 더 빨리 퍼진다고 하니까 다음번엔 여기 잔치국수를 먹으러 와봐야 되겠네요. 다 아야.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 계산하자.
아, 네, 잘 먹었습니다.
네, 7,500원입니다.
네.
아, 따님이신가? 따님이, 아, 근데 이런 거 잘 못 여쭤보겠어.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른 자리에 있다가 아, 온 건가요?
네, 맞아요. 여기 저기 후문 쪽에 재개발 입구 전에 있었던 자리.
네. 네네. 아, 여기는 브레이크 타임은 따로 없나요?
네, 없어요.
아, 없고요.
네.
아, 그러면 오색 국수는 이제 저기 다른 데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사가지고 쓰시는 거다, 그죠?
네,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국물이
이런 이제 텔레비 달인 나오고 보고 찾아가서 그래가 택배로 옵니다.
예. 아, 근데 워낙 국물이 맛있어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멸치를 내가 직접 이렇게 볶는다.
예. 아, 그 한 방울도 안 남기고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멸치 육수의 정석 같은 맛을 만났다. 다음번에 문센 데려다 줄 때 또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사실 오색국수란 게 어떤 건지 궁금해서 가보긴 했는데 국물 맛에 깜짝 놀랐어요. 깔끔하게 시작했다가 진한 맛이 싹 올라와서는 쌉싸래한 맛으로 끝마치는 그런 기승전결이 있는 맛이었네요. 주전자 안에 든 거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먹었는데 또 한 주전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김밥이 2,500원인 걸 감안하더라도 맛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2,000원대의 김밥은 밥이 차디 말디 재료가 어떻디 말디 그냥 참기름 고소함으로 조져버리는데 제 입맛에는 조금 아쉬웠고요. 제가 사랑하는 유부초밥이 생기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저 혼자 그리고 두 번째는 상당히 고운 모습의 오색국수가 괜찮긴 했는데 이 집의 진가를 제대로 알려면 역시 잔치국수를 시켜봤어야 되나 싶어요. 국물이 약간 소면에 최적화돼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그리고 김치는 생김치나 겉절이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김해 대동할매국수의 국물이 좀 부담스러웠다, 좀 썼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좀 입에 더 맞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처럼 주변에 오셨을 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동래구 츄릅츄릅켠 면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고요. 일상 육아 채널 아빠켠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돌아가세요.
네. 얘 잠도 잤는데 왜 짜증냈지? 막판에.
몰라, 얘는 한 마치기 한 조금 전부터는 아예 아무것도 안 할라 그래.
아, 진짜?
응. 그냥 안고 있었어.
에헤이.
잠시. 왜 그렇지?
그러게. 이런 것도 주는구나.
그게? 우리 괜찮네.
오늘 뭐였는데 컨셉이?
오늘
<laughs>
긴장했어.
<laughs> 머리. 와, 자기 좀 찍어왔나?
어.
오, 나중에 봐야 되겠다. 일단 출발할게. 자기 뭐 DT 같은 거 해갖고 갈래? 자기 밥 못 먹었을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출발할게.